예, 녹화를 시작하고요. 제가 이제 메이플, 아니 유니온 구천사백까지 얼마 안, 나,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현재 지금 이벤트 중에 이제 예티, 저 뭐야, 이벤트 중에 음, 골드리치의 가면 상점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면 상점 이제 아이템을 해서 현재 이, 이제 음, 그 예티 가면으로 이제 삼십 회를 살 수 있는데 삼십 회를 벌써 다 써, 써서 지금 이제 현재 이, 이렇게까지 올렸는데요. 그 외에 이제 뭐 이에스피로도 지금 하고 있, 있, 있지만 일단은 이제 구천사백을 찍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녹화를 켰고요. 그래서 이제 대망의 구천사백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거 쓰고 쓰고 구, 구삼구육 구삼 구삼구칠 구삼구팔 구삼구구 구천사백! 아니, 구천사백! 드디어 구천사백을 달, 달성을 했습니다. 제가 목표가 구천오백이긴 한데 이제 구천오백까지는 이제 백 걸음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해서 구천오백을 찍어볼 생각입니다. 뭐 일단은 현재 저도 아직은 더 목표, 목표가 있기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음, 좋으면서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녹화, 음, 마치도록 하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